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텍스트 또 이미지 파일 중심으로 되어 있는 이러한 프로젝트 중에서 이번에는 에, 이 여행을 갔다 오고 난 다음에 기행문, 즉 여행문, 에, 여행 소감문 형태로 되어 있는 이 프로젝트를 한번 같이 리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여러분들이 뭐 코로나 지금 상황에서는 뭐 여러분들이 어, 해외여행을 포함을 해서 예, 국내 여행도 사실 진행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긴 하지만 이 코로나 이전에는 여러분들이 뭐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까지 예, 다양한 형태로 해서 아마 많은 여행을 다니고 또 여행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정도로 여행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한테 주는 기대감, 설렘, 즐거움, 그리고 아, 아주 많은 경험이나 자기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 등 예, 다양한 어, 여러분들한테 의미로 다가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누구나 여행을 꿈꾸고 또 여행을 다녀와서는 여행을 회상, 회상하면서 여행이 가지고 있는 그 독특한 느낌, 여행이 주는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의 아주 중요한 의미, 이러한 것들 자체가 굉장히 어, 자기 인생에 있어서 자기 삶에 있어서 어, 굉장히 소중한 시간으로 다가올 텐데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다녀와서 이 여행에서 자기가 보고 느끼고 또 이 본인이 어, 기록했었던 거를 가지고 실제로 이렇게 기록화돼서 남겨가지고 여행문을 만들어서 내기도 하고요. 단순하게 이 여행문이 그냥 어 이렇게 뭐 소감문 형태로만 남는 게 아니라 이거를 잘 다듬어 가지고 어 이 블로그 형태라든가 아니면 그 블로그가 더 발전을 해가지고 일종의 기행문 같은 하나의 책 형태로까지 발전하는 경우도 주변에서 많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이 어 여행 코너, 여행 이렇게 서점에 이 여행 서적들이 많이 모여져 있는 그 여행 코너에 가면은 실제로 이 각지의 여행을 소개해주는 이 여행 정보지도 있지만 여행 정보지만큼이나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고 보고 있는 게 바로 여행을 다녀온 사람들이 써놓은 기행문이나 아니면은 이 여행문 자료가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많은 감동을 주고 또 여러분들한테 많은 정보를 줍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꼭 책자가 아니라 하더라도 예, 많은 것들을 어, 여행을 다녀오면은 각종 기록이라든가 아니면 텍스트화해서 예, 사진을 포함을 해가지고 많이 남겨놓는데요. 실제로 그 수많은 사람들이 다녀오면서도 이렇게 실제 기행문으로 남기거나 또 실제로 사진과 기행문을 함께 올려서 이렇게 책자 비슷한 형태로 남기는 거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여행을 가기 전에는 이미 여행을 가기 전에 에, 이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해 가지고서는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이 그거 자체로도 그 나라에 대한 공부, 여행지에 대한 공부 이런 것들을 많이 해놓은 상태로 또 그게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간다 그러면은 함께 계획을 짜면서 함께 굉장히 소중하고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고, 또 여행지에서는 예, 일 분 일 초가 아깝게 많은 곳을 돌아다니면서 거기서 많이 느끼고, 예, 많이 감동하고 많은 것을 맛보고 견문을 넓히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하는 거, 또 다녀와서는 다시 또 일상으로 돌아오면서 어, 실제로 실-, 이 여행에 다녀오고 난 사람들이 이 여행기라든가 아니면은 이 감상문을 쓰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이거를 직접 실천에 옮기는 거는 그렇죠, 쉽지가 않습니다. 기껏해야지 아마 다녀와서 그동안 찍었었던 사진, 그것도 스마트폰에 남겨놓은 사진을 가지고서는 한번 본다라든가 아니면 간단하게 뭐 포토북을 만들어 본다라든가, 또 조금 나간다 그러면은 그거를 간단하게 자기 다이어리 형태로 남겨놓는 요 정도, 요 정도로만 하지 실제로 이거를 책으로 만든다, 이게 정말로 나한테 일어난 일인가 라고 예, 여러분들이 굉장히 넘지 못하는 산처럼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실제 여러분들이 보통 짧게는 뭐 삼 박 사 일 정도, 아니면은 길게는 뭐 유럽 배낭여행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내지나 오, 이렇게 내륙이나 아니면은 뭐 대륙, 내, 대륙이나 아니면은 이 오지로 만약에 여러분들 여행을 간다 그러면은 그 기간에 따라서는 일주일이 아니라 뭐 보름이나 한 달이나 뭐 한 달 이상까지도, 그리고 또 장기적으로 만약에 어학연수까지 간다 그러면은 육 개월이나 일 년 이상 이렇게 외국에서 전혀 우리가 예, 낯선 곳에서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거기에서 지-, 그동안 예, 자기가 경험하고 보고 느꼈었던 것들, 그거를 간단한 다이어리 형태로 남겨놓는 것들, 또 거기서 찍었던 사진을 시간순으로 장소순으로 정리만 해놓고 나면은 이거를 실제로 예, 이 텍스트화 시켜서 간단하게 문장을 다듬고 다듬어 놓은 문장을 시기별로 구분을 하고 거기에 각각에 맞는 소제목을 달고 거기에 맞는 사진들을 담음으로 해가지고 그걸로 실제 블로그 형태나 아니면은 이렇게 여행문 형태로 만들어만 놓으면은 실제 책자로 편집해서 나오는 거는요, 뭐 전문적인 편집업자한테 부탁을 하던 아니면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을 한다 그러면은 간단한 이 책 만드는 프로그램에 직접 안, 얹혀가지고서는 텍스트와 사진을 배열만 잘 정리를 한다 그러면은 아주 훌륭한 예, 책 한 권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포토북 같은 게 가장 대표적인 거고요. 꼭 포토북이 아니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앨범에다가 정리를 해놓으면서 간단한 메모지를 붙이고 거기에 간단한 느낌이나 소감 같은 걸 적어놓는 것도 아주 훌륭한 여행 책자가 되는 겁니다. 자, 다시 돌아와가지고 여기에 있는 본 프로젝트는 실제 여기에 예, 여행을 다녀왔었던 여기 이 주인공이 이 여행을 하는 여러분들이 시안에서 바-, 예, 아마 기억이 나겠습니다만은 이 여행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 출발을 하는 이 첫날에서부터 이 첫날에 느끼고 보고 했었던 내용들, 또 그때 같이 찍었었던 사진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는 이렇게 예, 여행문을 직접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천이십 년 예, 일월 달에 정말 여행을 친구들과 함께 같이 출발을 하는 이 들뜬 마음과 이 여행 출발할 때 아주 즐거운 표정, 예, 즐거운 모습들도 같이 여기에 담았고요. 여기에서 직접 예, 엘리베이터 안에서 예, 얼마나 이때 스스로 봤었을 때 흥분되고 아주 기대가 많이 차고 예, 굉장히 모두들 아주 즐거운 이런 표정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부모님이 직접 공항에다 데려다 주신 거, 또 공항에서 예, 많은 사람들 속에서 여행을 정말로 떠날 수 있다라는, 그동안 굉장히 준비하는 과정에서 힘들었지만 예, 그동안에 노력한 만큼 함께 여행을 떠나게 됐다라는 거, 또 공항에서 준비를 해가지고서는 여행을 떠나는 게 정말로 이게 현실인가 실감인가 느꼈다라는 그 장소에서의 그런 소감, 또 비행기를 타고서는 도착을 한 곳에서 실제로 거기에서 현장에 도착하자마자부터 굉장히 우리가 낯선 환경을 접하게 되죠. 거기에서 유심을 갈아 끼우는 거, 현지에서 어, 이동 수단을 통해 가지고서는 숙소까지 가는 거, 현지 어플을 사용하는 거, 또 현지에 도착해 가지고 뭐 택시를 이용할 때 있어서 주의점, 또 처음 현지에 도착하자마자 예, 서로 달라진 복장이라든가 아니면은 이 그곳에서의 낯선 풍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모두 함께 다 합니다. 또 여기에서 예, 삼 박 사 일 동안 머물면서 예, 이 지내게 될 숙소에 대한 간단한 소개라든가, 여기에서 제일 처음에 도착하자마자 이제 밖에 나와서 이 첫 번째 방문하게 되는 곳에 대한 느낌, 소감, 또 먹게 되는 이야기들, 또 여기에서 같이 돌아다니면서 처음 맛본 것들, 예, 또 구경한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순서적으로 해가지고서는 첫날 다시 숙소로 돌아오는 얘기까지, 또 그러면서 그 와중에서 부모님과 친구들한테 고맙다는 내용들까지 함께 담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들을 봤었을 때 어떤가요? 그렇죠. 직접 여러분이 정말로 이 여행의 주인공이 돼가지고 이 여행에 같이 참여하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드는 게 이 여행 감상문의 아주 키포인트입니다. 즉, 여행을 가지 않아도 여행 감상문만 읽어도 정말로 현지에서의 풍토, 마치 현, 이 현지에서의 그 이 시장에서의 그 시장의 냄새, 시장의 향기가 날 것 같은, 예, 이러한 생생한 것들을 직접 이 여행기에 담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 현지에서 직접 보고 느끼고 맛보고 했었던 것들을, 예, 찍었었던 사진이나 이런 것들이 함께 전시가 되니까 실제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고서는 와, 내가 나중에 정말로 여기에 주인공처럼 여기에 가게 된다 그러면은 이러한 것들을 한번 경험해 봐야지, 향유해 봐야지 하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실제 이렇게 여행기를 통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해외 배낭여행이라든가 해외여행에 대한 천문을 많이 느끼게 되고요. 또 그만큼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두려움 없이 그리고 시행착오 없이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게 이 여행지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 만약에 이거를 책으로 낸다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어, 내가 갔다 온 게 고작 삼 박 사 일밖에 안 되는데, 고작 채 일주일도 안 되는데 이걸 가지고 여행기를 낼 수 있나 하겠지만, 요즘은 책자가 반드시 큰 책이라, 뭐 반드시 두꺼운 책이라든가 많은 데이터를 삼, 들어야지만, 많은 데이터가 들어 있어야지만 책이 아니라, 실제 여기 그냥 한 삼 박 사 일 정도라고 하면은 크게 한 세, 세 장 내지는 네 장 정도의, 그러니까 이, 이 장편으로 했었을 때 챕터 원서부터 예, 챕터 사까지의 이 내용, 또 거기에 준비하는 단계, 그리고 갔다 와서의 소감까지 한다 그러면은 그걸로 충분한 기본적인 얼개가 잡혀 있고요. 또한 각 챕터마다 우리가 먹은 거, 느낀 거, 자면서 거기에서 친구들하고 또 시행착오 했었던 거, 예, 이런 것들을 각각 나열을 한다 그러면은 충분히 예, 각 챕터 챕터마다 특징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사진들이 여기 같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뭐 사진의 크기를 조정한다라든가, 또 자기가 직접 찍은 사진도 있지만 만약에 자기가 직접 찍지 못했었던 사진이라 하더라도 이 사진 아카이브에서 출처를 밝혀서 가져온다 그러면은 그걸로도 여행기에서 우리가 소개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여행지에서 직접 쓰고 했었던 각종 물품들이라든가 거기서 뭐 작게나마 찍었었던 뭐 영수증 사진이라든가 이런 것들까지 하나하나 우리가 정리를 한다 그러면은 그걸로도 뭐 꼭 책의 이 분량을 떠나가지고서는 훌륭한 여행기가 될 수가 있고요. 최근에는 여행기도 실제 예, 책자의 형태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북의 형태로 나온다 그러면은 예, 제작 비용 자체도 굉장히 낮아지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예, 확산, 확산하기도 굉장히 쉬운 그러한 콘텐츠로 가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만약에 조금 더 추가를 한다 그러면은 어 중간중간에 각각의 어 장소라든가 여기에 특색에 맞춰가지고, 그렇죠, 간단하게 처음 낯선 곳일 수도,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간단한 메모, 즉 여기가 우리가 지금 가는 곳이 어떤 어떠한 시장이고 이 시장은 뭐 어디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여기 기본적인 정보를 함께 제공을 해주는 예, 그러한 팁을 같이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사진들도 실제 여기에서 뭐 자연스럽게 찍었었던 사진, 또 내지는 잘 나왔던 사진만을 고르려고 하지만 실제로 사진이 전체가 다 잘 나오지 않았다 하더라도, 즉 부분만 예, 잘 나왔다 하면은 그 부분만을 따로 잘라서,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이제 사진의 트리밍이라고 하는데 그 사진의 일부분만을 잘라가지고서는 그거를 확대해서 실는다 그러면은 그거 자체로도, 즉 사람들이 텍스트만을 보고 느낄 수 있는 것보다는 사진의 단 한쪽 면만이라도 일부분만이라도 봄으로 해가지고서는 직접 생동감을 느끼고 친근감을 느낄 수 있도록 그 사진의 모습 자체를 이 필요한 부분만을 잘라서 확대해서 한다 그러면은 실제로 거기 현장에서 찍었었던 굉장히 많은 사진들을 같이 이 여행기에다가 삼을 수가 있습니다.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쇄물의 형태로 하게 되면은 제작이라든가 그 이후에 유통과 관련해 가지고 많은 비용이 들겠지만 이북의 형태로 만든다면 또 블로그의 형태로 만들어 놓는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제일 처음에 학기 초에 얘기했었던 것처럼 브런치가 이렇게 이 그러니까 브런치 형태로 되어 있는 이러한 이 각종 콘텐츠를 소비하는 형태가 이러한 기행기가 가장 많은 유형의 형태로 등장하는 게 바로 기본적인 스토리와 여행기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 많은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특징들, 그리고 또 이렇게 많은 사진들이 함께 공유되고 있기 때문에 실제 그런 브런치 같은 데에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공유를 하고 이것들, 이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여행을 자기가 계획하고 꿈꾸고 하는 것입니다. 자, 정리를 하면은 이 팀에서 예, 지금 소개하고 있는 이 여행기, 실제로 에이포 용지로 봤었을 때도 예, 페이지가 거의 한 여섯, 일곱 페이지 정도 되는데, 이 정도라고 그러면은 실제 우리가 이북 형태로 나오는 책자는 사진을 더 추가한다고 그러면은 요 일 일차만 가지고서도 실제로는 뭐 열 페이지, 스무 페이지 가까이의 예, 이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 여행이 한 삼 박 사 일 정도 되면은요, 그걸로도 칠, 팔십 페이지, 또 가기 전 갔다 와서의 소감까지 한다 그러면은 백 페이지 내외에 충분한 이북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와, 내가 정말로 거기에 썼었던 다이어리로 해봤자 얼마 되지도 않는데 이게 정말로 될까라고 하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진, 또 그 간 장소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그리고 또 실제 거기에서 사-, 사용했었던, 예, 다양한 물품이라든가 뭐, 뭐 실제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소비했었던 뭐 영수증 사진이라든가 이런 것들까지 다 첨가를 한다고 그러면은 그걸로 자체도 반드시 많은 사람들한테 향유, 이, 공유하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한테도 나중에 일 년 뒤나 십 년 뒤에 다시 한번 그 여행을 반추해 볼 때 아주 훌륭한 정보거리, 정보거리, 아주 훌륭한, 예, 여행기와 나의 다이어리로서, 나의 추억으로서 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제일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행기 만드는 거 사실 굉장히 부지런함이 필요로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만들 만한 가치가 있고, 또 만들므로 해가지고서는 나 스스로한테도 또 주변 가족이라든가 친구들한테도 굉장히 많은 도움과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작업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대학생활 중에 또 내지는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인이 돼서도 많은 여행을 다니게 될 텐데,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한 편 한 편 준비를 한다 그러면은 그거를 나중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달린 하나의 아주 멋진 여행기와 여행, 여행 책자로, 그리고 여러분의 이름으로 직접 펴낼 수 있는 뭐 이북이나 아니면 동영상 콘텐츠나 아니면은 여행문, 여행문으로 주변 사람들한테 아주 좋은 영향력과 아주 좋은 의미로 다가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같이 살펴봤었던 이 여행기로 되어 있는 이 프로젝트, 이거 자체도 실제로 여러분들이 직접 예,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텍스트와 이미지 중심으로 되어 있는 프로젝트였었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 참여를 하고 직접 여러분들이 오늘 저녁에도 그동안 다녀왔었던 여행기를 정리를 한다 그러면은 정말 잠깐의 수고만 가지고서도 훌륭한 예, 콘텐츠로 여러분들이 예, 전환해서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하나의 여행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그 여행이 예, 한 편 한 편 하루하루가 아주 의미 있는 것처럼 이 여행기 한 편 한 편이 여러분들 인생에 아주 큰 의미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자, 오늘 이 여행기로 진행됐었던 이 프로젝트에 대한 리뷰 함께 에, 함께 여러분들 느꼈던 거 꼭 공유를 해주시고요. 예, 오늘 수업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